초보자도 따라할 수 있는 루틴 10분 후면 정말 개운할 거예요. 바로 시작해 볼게요. 자, 먼저 스쿼트 가봅니다. 자, 발바닥 전체를 강하게 딛고 일어나는데 초보자분들은 무릎이 안쪽으로 말리지 않게 무릎 바깥쪽으로 밀어낸다고 생각하시고 정확하게 고관절을 접어서 일어나는 동작 해볼게요. 평상시 관절이 안 좋으신 분들은 너무 깊게 내려가지 않습니다. 네. 자, 이제 10초 휴식. 다음 동작. 자, 그대로 사이드 펀치 해볼게요. 자, 이제 천천히 몸이 따뜻해지기 시작할 거예요. 자, 주먹 끝까지 뻗어내면서 어깨를 보낸다고 한번 생각해 볼게요. 벽 쪽으로 내 손끝을 밀어낸다 생각하고. 그렇죠. 동작이 정확한 게 중요하지 빠르게 하는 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잘하셨어요. <laughs> 10분 휴식해 볼게요. 자, 이제 천천히 몸을 조금 더 따뜻하게 데워 볼게요. 자, 사이드 런지 준비. 자, 저희는 깊게 내려가진 않을 거예요. 대신에 뻗어진 다리를 그대로 밀고 올라와서 정확하게 중앙으로 돌아오는 거 신경 써주시고요. 이때 복부 힘을 풀지 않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거의 다 왔습니다. 집중하시면서 둘, 하나. 좋습니다. 조금 휴식. 자, 이번엔 매트 뒤쪽에 서주시고 바로 플랭크로 내려올게요. 자, 고관절 확실히 접어 크로스로 toe tap, 터치, 터치. 천천히 배꼽 힘주고 올라왔다가 자, 그대로 다시 플랭크, 고관절 접어 터치, 터치. 자, 어깨가 안 좋으신 분들은 속도를 조금 더 낮춰주셔도 됩니다. 자, 몇 번 안 했는데 거의 다 왔어요. 좋습니다. <laughs> 자, 다음 동작이 런지이기 때문에요. 매트 앞쪽으로 가주시고 발을 뒤로 보내는 리버스 런지로 가볼게요. 자, 중심이 흔들리지 않도록 무릎을 접어낼 때 깊게 접어 내려가면 무게 중심이 좀 흔들릴 수 있어요. 그렇다면 많이 내려가지 않아도 좋으니까 계단을 밟고 올라가듯이 자연스러운 움직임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런지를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자, 끝까지 집중해 주시는 분들 너무 잘하고 계십니다. 좋아요. 자, 슬로우 버피 준비하시는데 매트 앞쪽으로 오시고요. 전신 운동에 또 이만한 게 없죠. 네. 아주 바쁜 날엔 이 슬로우 버피 30개만 해도요, 하루 운동 다 끝낸 느낌도 있습니다. 자, 무릎 대고 하는 푸시업이기 때문에 어깨가 안 좋으신 분들도 충분히 따라할 수 있으니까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이 버피는요, 전신 운동이기도 하지만 어깨 근력 강화에도 도움이 많이 되기 때문에 평상시에 푸시업이 좀 힘드신 분들은 이 동작만 해주셔도 충분히 어깨 근력 강화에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좋습니다. 자, 이번엔 앉아주시고 복부 운동 한번 가볼게요. 복부 힘 빼지 마시고 허리 아프신 분들은 중간에 좀 쉬셔도 됩니다. 팔꿈치로 터치하는 건데 정확하게 터치 한번 해볼게요. 복부 힘 빼지 말고 터치, 터치. 내쉬는 숨에 터치할게요. 후, 후. 호흡을 뱉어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잘하고 있어요. 좋습니다. 자, 이번엔 사이드 크런치니까 옆으로 누워주시고요. 네, 팔꿈치로 바닥을 밀어내면서 옆구리 들어 올리고, 자, 발목 손끝이 터치합니다. 복부를 강하게 수축하시는데 호흡. 자, 터치할 때 내뱉으시면서 후. 정확하게 만난다고 생각하시고 복부 힘 가득 주시고 내 옆구리 무너지지 않게 귀와 어깨는 멀어지고 내 팔과 다리가 정말 길어진다고 상상하시면서 복부도 강하게 수축해봅니다. 좋아요. 다 왔습니다. 자, 이번엔 반대로 한번 가볼게요. 역시 바닥을 지지하는 내 어깨 쪽으로 몸의 무게가 쏠리지 않게 팔꿈치로 정확하게 바닥을 밀어내는 힘으로 옆구리 들어 올리고 손끝 발끝 길어졌다가 만납니다. 자, 복부 수축에 얼마나 신경을 쓰시느냐에 따라서 이 운동의 강도가 좀 달라집니다. 그 정도로 좀 신경을 쓰셔야 된다는 거예요. 잘하고 있습니다. 후, 호흡하시면서 자, 내뱉는 숨으로 복부를 조금 더 강하게 수축해 볼게요.
자, 이번에는 네 발 기어가는 자세로 준비해 보겠습니다. 손바닥으로 바닥을 강하게 밀어내면서 자, 다리를 많이 들어 올리지 않아도 되니까요. 내 몸통이 흔들리지 않는 것에 집중하면서 엉덩이 자극을 느껴봅니다. 이때도 역시 복부에 힘을 풀면 내 어깨가 열일할 수 있으니까요. 혹시라도 어깨가 불편하신 분들은 팔꿈치를 바닥에 대고 하셔도 좋습니다. 네, 자, 진짜 잘하고 계세요. <laughs> 이번에는 바닥에 배꼽을 대고 누워주시고요. 척추의 안정성과 등 근육, 엉덩이 힘까지 다 갖출 수 있는 슈퍼맨 자세. 자, 엉덩이 힘을 가득 주시는 것만으로도 허리에 부담을 많이 주실 수 있으니까요. 혹시라도 허리가 너무 불편하신 분들은 많이 올라오지 않고 턱을 바닥에서 살짝 떼는 정도로만 올라오셔도 됩니다. 자, 발끝까지 바닥에서 들어 올리는 거 보이시죠? 자, 팔꿈치를 내 옆구리까지 끌어당긴다 생각하시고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자, 이번에는 무릎 대고 바닥. 전신 근력에도 좋지만 어깨 운동성에 너무너무 좋은 동작입니다. 평상시 푸시업도 너무 힘들고 플랭크 자세만 해도 허리 안 좋으신 분들 이 동작 너무 좋습니다. 자, 고관절을 접어내는 게 굉장히 포인트인데요. 팬티 라인을 깊숙이 접어서 엉덩이를 천장 끝으로 밀어내는 겁니다. 너무 잘하셨습니다. 이번에는 하늘 보고 누워볼게요. 사이클링 동작입니다. 뻗어내는 다리 끝까지 길게 뻗어내시고 팔꿈치와 무릎이 터치할 수 있게 흉내만 내는 것이 아니라 진짜 만나게 해주세요, 여러분. 우리 옆구리살 제거하는데 이거보다 좋은 동작은 없습니다, 여러분. <laughs> 화이팅! 진짜 이제 끝이 보입니다, 여러분. 조금만 힘내세요. 화이팅! 진짜 잘하셨습니다. 자, 이제 숨 고르기 두 동작 남았으니까 일어서 주시고요. 자, standing side crunch. 자, 우리 복근 중에서도 복사근에 아주 좋은 운동이니까요. 정확하게 비트는 동작에 신경을 써주시면 좋겠습니다.
드디어 마지막 동작입니다. 역시 서서 하는 동작. 자, 몸을 비틀면서 무릎을 높게 올려드는 동작이고 시선을 내 뒤쪽을 바라본다 생각하시면서 정확하게 비틀어내면 아주 옆구리 자극이 좋습니다. 마지막 동작이니까 화이팅 하시고요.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매일 10분씩만 투자해보자고요. 화이팅!